휴먼 다큐 프로그램 중에서 보면은 그 자식의 병 때문에 나이가 이제 많이 들은 어머니나 또 아버지가 그 불치의 병, 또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그 자식을 병수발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굉장히 이제 안타까워요. 그 세월이 벌써 한 3, 40년 흘렀는데 이제 그 어머니나 아버지는 나이가 많이 들어서 8, 90 됐는데 아직까지도 그 자녀를 위해서 정말 대신 아프지 못해주는 것이 너무 이제 원망스럽고 그러한 가운데 그 사랑으로 돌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오늘 예수님께서는 <clears throat> 사마리아 이 수가성에서 이틀을 이제 유하시고 다시 갈릴리로 이제 오셨습니다. 갈릴리는 이제 예수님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죠. 43절에 이틀이 지나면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44절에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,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이 갈릴리를 방문하셨는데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거예요. 갈릴리가 내가 자라난 곳이지만 이곳에서는 사람들한테 인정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이제 이 이유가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예수님이 어렸을 때에 이곳에서 자랐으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배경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러한 출생 내역을 서로 다 인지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그 예수가 메시아라고 하니까 도무지 믿겨지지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. 우리도 전도할 때도 그렇고 가장 전도하기 힘든 대상이 가족이잖아요. 또 지인. 왜냐하면은 어렸을 때의 모습, 또 불완전했던 그러한 모든 생활 속에서 아니 어떻게 야, 못 믿어 이런 이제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는 이제 예수님도 그 갈릴리 지역에서는 메시아라는 것은 이건 좀 애가 좀 미쳤다 이런 생각을 다 갖고 있었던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40여 절에 보면은 갈릴리에 이제 도착하니까 갈릴리인들이 환영했다 그래요. 영접하니. 근데 이 이유는 뭐냐면 <clears throat> 그 명절에 이제 예루살렘에 갔었던 거죠. 순례해서 거기서 이제 예배드리고 왔는데 거기서 보면은 그 예수님이 행한 표적이나 기적을 다 봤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.
그러니까 믿고 싶진 않지만 그런 일들이 벌어졌으니까 이거 대단한 사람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갈릴리 지역이 원래 소외되고 멸시받고 천대받던 지역이고 또 저항의 그러한 그 배경이 있기 때문에 반란이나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일면적으로 정치적 해방자가 이 예수가 아닐까 하는 일말의 이제 기대를 하는 거죠. 그렇지만 그가 메시아라는 거는 절대 믿을 수가 없는 그러한 이제 배경이 지금 되는 것입니다. 46절에 보니까 갈릴리 가나에 오세요. 근데 이 가나는 우리가 본 것처럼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가나 혼인잔치가 벌렸던 그곳인데 여기 왕의 신하가 있다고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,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 왕의 신하가 가버나움이 집인 거죠. 거기 병들었다고 그래요. 이 신하는 아마 그 추측하기는 헤롯의 장교였을 거다, 장교 군인이었을 거다 하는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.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 그러는데 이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의 전도 사역, 이 복음 사역을 하시는데 이 전초기지였어요. 그러니까 복음 전파하는데 아주 그 중심된 지역이었죠. 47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유대로부터 이 갈릴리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서 이 왕의 신하가 직접 온 거죠, 예수님께. 그러면서 청하되 그래요. 가서 청하되. 그러니까 자식이 이제 병들었으니까 이 표적을 행하는, 기적을 행하는 이 예수님께 부탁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. 청하다는 것은 끈질기게 졸라댄다는 뜻이거든요. 지금 사랑하는 자식이 죽게 되었으니까 다급하죠. 그러나 이제 이 단계에서는 지금 예수님이 그 병을 고치고 표적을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와서 청하는 거죠. 그러니까 믿음이 뭐 있을 수가 없죠. 아주 약한 믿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한다는 것은 이 사람은 어떤 <clears throat> 권세도 있고 또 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모든 방법을 다 동원했겠죠. 동원했지만 그것이 이 아들의 병을 고치지는 못했으니까 이 마지막 정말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예수님께 온 겁니다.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. 48절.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. 여기 지금 이중 부정 강조법을 지금 쓰셨는데 이건 결국 그 표적과 기사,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, 하나님의 능력, 그것을 보게 되면은 또 체험하게 되면 이게 이제 예수님이 믿어지는 거죠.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 갖고는 안 된다는 거죠. 그 믿음 갖고는 일시적인 호기심으로 생기는 믿음은 오래 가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런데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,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납하세요. 이 신하의 왕의 신하의 요청을 승낙합니다. 49절 <clears throat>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이러는 거예요. 지금 아주 위독한 거예요. 지금 어떤 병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지금 굉장히 위독한 가운데 있으니까 주님께 내려와 달라고 그러는 거죠. 내려와 달라는 것은 이제 예루살렘 기준으로 해서 우리 서울이나 마찬가지죠. 서울 우리 올라간다 이렇게 하고 또 지방 가면 내려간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. 당시에 이제 이 가나 이쪽은 가버나움하고 한 34km 정도 돼요, 거리가. 근데 가나는 이제 산 중턱에 있었고 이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 북쪽에 낮은 그런 지대란 말이에요. 그래서 한 8시간에서 9시간 걸려요. 그러니까는 이 왕의 신하는 이제 예수님이 지금 그렇게 큰 반응을 보이지 않으니까 반드시 지금 내 아들을 고쳐달라고 지금 거의 열정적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거죠. 근데 예수님이 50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. 가라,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 믿고 가더니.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예수님이 좀 냉담하잖아요. 막 그거 뭐 가타부타 막 어떤 정확한 말씀을 안 해주시고 그냥 가라 그러는데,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은 가나 혼인잔치에서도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포도주가 떨어졌다는데 그 나와 무슨 상관이니까 나는 지금 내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. 오늘도 특별하게 막 어떤 나서서 뭐를 하진 않으세요, 적극적으로. 근데 내 아들이 살아있다. 생명이 있다는 거죠. 생명이 붙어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왕의 신하가 그 말씀을 오늘 보면 이 사도 요한이 정확하게 기록했어요. 믿고 가더니. 그러니까 하나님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. 옅은 믿음이지만 얕은 믿음이지만 말씀을 믿고 지금 갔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들의 상태를 모르잖아요. 보지 않고 믿는 지금 믿음으로 이 왕의 신하가 행하고 있는 겁니다.
그래서 이제 51절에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집으로 다시 가는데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르죠. 막 과연 났을까? 아니야. 또 죽었을지도 모르잖아. 어떻게 하면 좋지? 하면서 생각에 그냥 빠져서 가고 있는데 자기 종들이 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중간 정도에 만났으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아이가 살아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. 굉장히 기쁜 가운데 이때가 벌써 우리가 이제 52절에 보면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. 그러니까 7시면은 이제 유대 시간으로는 오후 1시거든요. 그러니까 서로 가나하고 가버나움에서 출발했으니까 한 중간에 만났는데 오후 한 7시 뭐 10시 사이일 거라고요. 근데 유대에서는 해 떨어지면 그걸 다음 날로 치잖아요. 그 날짜 변경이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 거죠. 그런데 이 말을 딱 듣는 순간 이 왕의 신하는 어저께 예수님이 하신 그때하고 똑같은 날 시간이네. 아들이 살아있다. 그 말씀을 믿고 내려왔잖아요. 그러니까 놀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왕의 신하한테는 이 말이 복음인 거예요. 기쁜 소식인 거예요. 그래서 53절에 보면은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. 온 집안이 다 믿는다는 것은 이 왕의 신하의 가문, 그리고 그의 가문에 속한 종들, 노예들 뭐 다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사마리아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이틀을 거하면서 보고 들으면서 온 세상의 구주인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고 그러잖아요. 직접 체험했다고 그러잖아요. 바로 오늘 그 고백이 이 왕의 신하에게서도 나오는 거예요. 54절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. 그러니까 가나 혼인잔치의 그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, 그리고 오늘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것, 이것이 이제 두 번째 표적이 되는 겁니다. 요한복음에서는 7개의 표적이 나와요. 그 중에 이제 두 번째까지 소개가 됩니다. 오늘 말씀을 보면요, 하나님의 능력은 제한당하지 않으신다. 그 아들을 보지 않고도 먼 거리에 있지만 그 원거리에 있는 왕의 신하의 아들을 오늘 예수님은 고치시는 거죠. 전능하신 거죠. 하나님의 아들이신 거죠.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. 이 아들, 신하의 아들의 아들은 병이 들었습니다. 그런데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의 자식의 병을 보고서 그 가운데 믿음이 이제 생긴 겁니다. 우리가 시편 119편 71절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그래요. 그로 말미암아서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다고 고백을 해요. 그리고 히브리서 12장 11절에도 징계를 받을 때 즐겁지 아니하고 괴롭지만 그 연단을 받는 것으로 인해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그래요. 오늘 이 왕의 신하는 자식의 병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괴롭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그 믿음이 생기게 된 것이죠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표적 때문에 기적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보지 않고 그 믿음으로 성숙한 믿음, 참된 믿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가 도움을 요청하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에요. 우리의 모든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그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간구, 우리의 그 마음을 진심을 담아서 예수님께 해결할 그러한 방법을, 수단을 요청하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와 여러분, 어떤 환경과 곤경에 처하더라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눈에 보이는 증거가 없더라도 오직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 순종한 가운데 의와 또 평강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